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말씀은 사무엘상 일 장 이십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함께 믿음, 소망, 사랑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야훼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아멘. 저는 오늘 함께 봉독한 사무엘상 일 장 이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한나의 기도와 사랑이란 제목으로 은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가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서 교회 모여 예배를 드리게 됨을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건강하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이 오월의 싱그러운 은혜와 축복의 자리에 있게 된 것은 무엇보다 우리를 낳아주신 어머니 은혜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어릴 적 상처가 있기 때문에 어머니라는 단어만 생각해도 막 이렇게 치가 떨리는 분도 계실지도 모릅니다. 왜냐? 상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생각하시고 예수님을 생각하시고 또한 성령님을 생각하셔서 오늘 말씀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어머니, 이 세상에서 그 어떠한 말로도 다 표현할 수 없는 아름다운 이름입니다. 바로 어머니라는 이름을 아무리 불러보아도 가슴을 울리며 매이게 하는 감동의 이름, 바로 그 이름이 어머니라는 이름입니다. 어머니 생각하면 여러분들 어떤 느낌이 드세요? 좋은 향기가 기억날 수 있고 배고플 때마다 항상 이렇게 챙겨주셨던 어머니, 잘못된 길을 갈 때 감싸 안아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기다려주셨던 어머니. 또 어머니만 생각하면 안 되고 부모님, 아버님까지도 한번 생각하십시오. Father's Day가 있지만 어머니, 아버지를 다 생각하면서 부모님을 한번 기억할 수 있는 오늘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한국의 어머니는 특별히 자식에 대한 남다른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다음에 이야기에서 그 한국의 진정한 어머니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이천육 년 이월 육일이죠. 아, 이 미국에 왔더니 이 일반적인 발로 차는 축구보다 손에 들고 다니는 풋볼, 이 풋볼이 엄청난 인기더라고요. 이천육 년 이월 육일 미국 최대 스포츠 이벤트인 슈퍼볼 경기에서 여러분 하인즈 워드라는 최우수 선수가 발탁이 되었습니다. 한국에 있을 때 보았는데요, 엄청나게 한국 사람들에게 자긍심을 일러주었고 또한 감동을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의 피가 흐르는 하인즈 워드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하인즈 워드가 최우수 선수가 되기까지 그림 한번 보시면 한국인 어머니가 옆에 계셨어요. 김영희 씨입니다. 김영희. 아들보다 키도 작아요. 동양인이에요. 그런데 이 어머니는 바로 미국 사회에서 인종차별과 가난이란 역경을 극복하고 오로지 옆에 있는 지금 사진에 보이는 아들만을 위해서 살았던 진정한 어머니의 모습을, 한국 어머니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땅에 어머니 치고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지 않는 어머니가 어디 있겠습니까? 누구나 다 헌신합니다. 그럼에도 어머니 이 김영희 씨가 보여준 아들 사랑만큼은 제가 한국에 있을 때 크나큰 교훈을 주었습니다. 특별히 주한미군 흑인 병사와 결혼했어요. 바로 이 김영희 씨는 바로 미국에 가자마자 오자마자 바로 이혼을 당합니다. 그런데요, 낯서는 곳에 왔어요. 그래서 경제적인 능력도 없습니다. 특별히 영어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아이를 빼앗겼습니다. 그 이후 그녀는 아들을 되찾기 위해서 잠자는 시간을 빼놓고 하루에 열여섯 시간 이상을 일을 했답니다. 왜냐? 가난에서 벗어나고 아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열심히 억척같이 일을 했어요. 식당에서 접시를 닦았고요. 식품점에서 물건을 나는 일을 했습니다. 또한 호텔에서 더러운 청소를 하는 일을 맡아서 주관해서 했어요. 그래서 경제적 능력을 조금 갖춘 다음에 아들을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어머니의 참사랑과 부지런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살았답니다. 여러분, 하루에 열여섯 시간 이상을 일하려면 아들이 학교 갈 때 못 데려다 줍니다. 그래서 학교 갈 때 걸어 다녔대요. 그런데 이 아들이 걸어 다녔는데 아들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아침을 준비해 놓고 일 나가고, 아들은 혼자서 학교로 가고, 또한 학교를 갔다 올 때 어머니가 잠시 집에 들어와서 저녁 식사를 준비해 놓고 또 저녁 일 하러 나갔답니다. 오직 아들의 성공을 위해서, 아들의 앞길을 위해서 희생하신 거예요. 어릴 때는요, 이 하인즈 워드가 어머니 볼 때 키가 작잖아요. 그리고 동양인이잖아요. 그래서 사춘기 때는 어머니를 매우 부끄러워했답니다. 창피해하고 또 반항적으로 살았대요. 그런데 감사하게 철이 들었어요. 철이 들면서 어머니의 진정한 사랑에 눈을 뜨기 시작합니다. 바로 아들을 향한 어머니의 큰 사랑을 이 하인즈 워드 아들이 감동이 되었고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인터뷰 한번 보았는데 이 하인즈 워드가 한 인터뷰 기사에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어머니는 나의 모든 것이며 내가 앞으로, 앞으로 아무리 잘해드려도 다 갚을 수 없는 분입니다 라고 하면서 눈물을 글썽이더라고요. 무엇입니까?
이 미국 땅에서 슈퍼스타가 될지라도 그렇게 이루게 만든 분은 바로 어머니 김영희 씨라는 거예요. 어머니 헌신과 수고가 없었다면 자기는 그 자리에 오를 수 없었다는 것을 만인 앞에서 인터뷰하며 고백합니다. 바로 이 자리에 함께 계시는 모든 어머니들, 바로 하인즈 워드의 어머니와 같은 사랑으로 희생하시고 자녀들을 위해서 양육하셨으리라 믿습니다. 내 입에 안 먹어도 자녀들 위해서 헌신하고 내어주고 내가 못 입어도 자녀들 입혀주시는 어머니들, 기도로 자식을 낳으시고 사랑으로 가르치며 양육하셨던 헌신과 희생은 바로 이 세상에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아름다운 고귀한 유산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입니다. 이 사무엘상에 나타난 한나의 사랑과 기도가 바로 우리 어머니들의 모습일 수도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이 한나는요, 엘가나라는 남편의 아내로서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자식을 얻기 위하여 성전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자식을 얻으려는 어머니의 기도는 매우 침통했고 아팠고 힘들었습니다. 그런 기도를 드렸어요. 바로 그녀는 자신의 간절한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기 위하여 소리를 내지 않고 나지막하게 기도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주지 않고자 입술만 뻥긋뻥긋하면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바로 자신이 자식을 갖지 못한 고통, 그것을 큰 소리가 아니라 작은 읊조리는 소리로 기도했답니다. 하나님의 기도를 지켜보고 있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엘리 제사장이었어요. 입만 뻥긋뻥긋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이 엘리 제사장은 착각을 했습니다. 술 취한 여인으로 생각해서 성전에서 내쫓으려 합니다. 그때 한나는 비로소 말을 시작합니다. 자신이 어떠한 연유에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를 하게 되었는지, 입만 뻥긋뻥긋하면서 큰 소리 치지 않고 기도하게 된 연유를 이야기해 드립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으면 하나님께 곧바로 바칠 것을 서원했습니다. 한나의 간절한 이야기를 들었던 엘리 제사장은 그녀에게 자녀의 축복을 약속해 줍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약속을 해주고, 그 확신된 그 예언의 말씀을 들었던 한나는 확신에 찬 위로를 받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가 됩니다. 일 년 후에 아들 사무엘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한나가 아들을 얻게 된 과정을 우리가 함께 잠시 살펴보면서 그 교훈을 일깨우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기도의 사람 어머니 한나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무엘상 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야훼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야훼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야훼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한나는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고 또 서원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겠답니다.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 귀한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과감 없이 여러분 확신에 찬 입술로 고백합니다. 그래서 한나는 아들을 갖기 위해 기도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이를 주셨어요. 뱃속에 잉태합니다. 태중에 있는 아기를 위해 쉬지 않고 기도했습니다. 우리 사무엘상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야훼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야훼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야훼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야훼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한 인간의 삶에서 어머니의 태중에는 십 개월은 가장 중요한 시기가 됩니다. 가장 중요한 시간이에요. 오늘날에 와서는 신세대 어머니들은 태교를 매우 중요시합니다. 클래식을 비롯해서 좋은 이야기 다 듣고 그리고 좋은 것을 경험하려 하고 아이에게 좋은 것을 물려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한 인간이 태어나기 전 바로 어머니의 태중에 있는 그 시간 동안 바로 생명이 형성되고 세상에서 활동하기 위한 모든 준비를 갖추게 되기 때문에 오늘날의 어머니도 과거의 어머니들도 준비하며 아이를 기다립니다. 육체적으로 몸의 각 부분 유기체의 구조가 형성되기 시작하고 정신적으로 두뇌 활동 기제가 갖춰지기 전에 여러분 세상에 갖추어서 세상에 나오게 되는데, 따라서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태중에서 생활이 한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시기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어머니의 육체를 통해 공급되는 건강한 영양분을 흡수해서 태아의 육체에 바로 조직에 공급을 하고 바로 어머니와 주위 환경의 의식세계를 통해 건전한 정신력이 아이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어머니 모태에 있을 때라는 거예요. 그때 한나는 뭐합니까? 기도했다는 거예요. 사랑뿐만 아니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이가 생기기 전에도 기도했고 아이가 생겼을 때도 기도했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바로 산모가 산후를 보는 동안 그녀의 안목과 생각이 항상 긍정적이고 더욱이 남편과 함께 태아를 위해 기도하며 찬송하는 가정 분위기를 만들어 간다면 그러한 부모의 경건한 생활이 바로 세상에 태어나는 새 생명을 위한 축복의 근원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한나뿐만 아닙니다. 성경을 보시면 침례 요한을 잉태하였던 엘리사벳이라는 여인도 있었어요. 남편 사가랴와 함께 아기를 위한 기도를 쉬지 않았습니다. 핵심이 뭡니까? 기도했다는 거예요. 잉태의 능력이 없어진 나이든 엘리사벳이었지만, 노부부였지만 그들의 기도로 아기가 잉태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태중에 있는 아기의 건강과 장래를 위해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부모님들이요, 말씀을 들으면서 이따가 기도할 때 자녀를 위해 기도합시다. 또한 부모를 위해 기도합시다. 안 계시다면 부모님께서 생전에 보여주신 좋은 점 한 가지라도 내가 닮겠습니다 생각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는 중요합니다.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고 인격까지도 바꿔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기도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아멘. 가정의 부부는 사가랴와 바로 엘리사벳의 부부처럼 잉태한 아기를 위해 육체를 건강하게 관리를 해야 하며 마음도 조절해야 됩니다. 체크하셔야 돼요. 포도주와 술을 마시지 않는 절제하는 생활과 항상 기도하며 찬송하는 경건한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한 가정 안에서 새로운 생명의 탄생을 기원하며 잘 양육하기 위한 어머니의 기도는 하나님의 축복을 예고합니다. 그래서 맞이할 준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태중에 있는 귀한 생명은 한 가문의 기쁨의 영광이 되며 인간 공동체의 새로운 역사를 이끌어갈 창조력을 가지게 됩니다. 아무리 머리가 나쁘다고 할지라도 창조력이 있습니다. 외모가 출중하지 못해도 하나님 부모를 통해서 주신 창조력과 유전성에 좋은 것들을 주십니다. 태중에 있는 아기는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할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보겠습니다. 사랑으로 아들을 양육한 어머니 한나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우리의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기 원합니다. 내가 정말 사랑이 있는가? 아니면 이기적으로 사는가?
우리 본성 때문에 이기적으로 살 때가 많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녀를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부모에게는 내리사랑이 있습니다. 내려주는 사랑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자녀를 사랑으로 양육하지 않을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사무엘을 위한 어머니의 사랑은 매우 구체적인 사랑이었습니다. 이 사무엘의 탄생 직후 순례절기가 시작됩니다. 명절이 시작된 거예요. 온 가족이 순례를 하면서 성전에 올라가 아들을 위해서 제물을 바쳐야 했습니다. 그때 오늘의 주인공 한나 여인은 남편 엘가나에게 아이에게 젖을 먹이기 시작하여 젖을 뗄 때까지 순례에 참여하지 않을 것을 간청합니다. 아이에게 집중하겠다는 거예요. 그 당시 관행으로 아이에게 젖을 먹이는 기간은 삼 년이었습니다. 삼 년. 아, 많이 오랜 동안 모유를 먹였죠. 또 동방의 여러 나라들의 그 문서를 살펴보니까 심지어 칠 년 동안 아이에게 젖을 먹이기도 했답니다. 와, 엄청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젖을 뗄 때는 꼭 이유식을 거행했어요. 그래서 남편 엘가나는 이 부인 한나의 간청을 받아들여서 아이 사무엘에게 젖을 먹이도록 부부가 일심동체하여 허락합니다. 순례에 참여하지 않고 아이에게 젖을 먹이려는 한나의 모정은 곧 자식에 대한 놀라운 사랑을 나타내는 일이었습니다. 드디어 사무엘이 젖을 떼었습니다. 그 이후에 어머니는 바로 그 아이와 함께 순례길에 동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헌물을 바치면서 감사하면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무엘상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야훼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야훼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야훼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야훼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야훼께 경배하니라. 어머니 한나는 어린 사무엘을 성전으로 데리고 오기 전까지 자신의 모유로 양육했습니다. 가슴으로 기른 거예요. 이 사무엘은 어머니의 모유를 먹었습니다. 어머니의 가슴에 안긴 아기는 육체 성장을 위해 모유만 먹을 뿐만 아니라 어머니의 사랑도 함께 먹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정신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 어머니의 가슴은 성장을 위한 생명줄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사랑의 보금자리입니다. 가장 안전한 곳, 어머니의 가슴입니다. 가슴에 안긴 아기는 정서적으로 안정되고 건전하게 성장할 수 있어요. 또한 어머니의 가슴에 안긴 아기는 어머니의 무릎에 안게 됩니다. 어머니의 무릎도 어머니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자리이기도 합니다.
어린아이는 학교 가기 전까지 바로 어머니의 가슴과 무릎의 자리에서 성장한다는 거예요. 어머니의 가슴과 무릎에서 어머니의 사랑을 배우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어머니 생각하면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왜냐? 어머니가 너무 사랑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냥 목소리만 들어도 어디 아프냐? 아, 목소리만 들어도 삐졌냐? 아, 금방 알아요. 어떻게 그렇게 아심? 마음에 섭섭함이 있는데 어머니한테 얘기 안 했어요. 근데 얼굴 표정만 보고도 예, 삐졌냐? 좀 마음이 안 좋냐? 하면서 어떻게 해요? 와갖고 딱 안아주는 거. 아, 저도 기억이 납니다. 어렸을 때 운동회가 열렸을 때 계주 대표로 한번 달린 적이 있어요. 그런데 열심히 달렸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로 갔을까요? 일 등으로 골인한 다음에 어머니한테 가고 딱 안겼습니다. 어머니가 뭐라고 하셨을까요? 잘하였도다, 잘했다, 잘했다. 뭐 꼴찌를 했어도 잘했다고 하고요. 우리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은 예전에 그 국민학교 다닐 때 운동회 때 꼭 열 명이 함께 다니는 달리기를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꼭 달리다 보면 넘어지는 사람이 있어요. 너무 빨리 달려다 헛, 헛다리를 짚어가고 그 뭐죠? 먼지 나는 운동장에 철퍼덕 넘어집니다. 그런데 다른 아이들은 다 달려가는데 자기만 혼자 고개를 들었을 때 꼴찌가 되었어요. 꼴찌가 되면 뭐가 없어요? 공책은 안 줍니다. 일 등부터 삼 등까지만 공책 주고 나머지는 어떻게 해요? 예, 빵점이라고 하고, 예, 눈깔 사탕도 안 줘요. 그런데요, 아무리 꼴찌를 하고 넘어지고 꼴찌를 하고 여러분 노트를 받지 못하더라도 어머니께 가면 뭐라고 하셔요? 먼지 묻은 옷을 달달 털어주면서 그 어머니의 큰 가슴에 이렇게 안아주면서 잘했다 하면서 어떻게 해요? 위로해 주잖아요. 그래서 어머니 생각하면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고 모든 것을 안아주시고 또한 나를 사랑해 주시는 그 향기, 어머니의 내음을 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사랑을 배운다는 거예요. 어머니로부터 받은 사랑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방법을 배우게 되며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지난주 헌금송으로 불렀던 찬송가가 있습니다. 바로 이백삼십사 장이에요. 통합 찬송가. 나의 사랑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찬송가는 부흥사 목사님이었던 윌리엄즈 목사님이 부흥 집회를 인도하면서 작사한, 그 털만 목사님이 작사한 곡에 곡조를 붙여서 만든 찬송가입니다. 그래서 이 윌리엄즈 부흥사 목사님이 어릴 때 어머니께서 무릎 위에 앉히고 성경을 가르쳐 주셨던 그 기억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만든 찬송가예요. 그 가사가 무엇입니까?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지금 설교를 들으시면서 어머니에 대한 좋은 기억 아무것도 없는 분도 계십니다. 그런데요, 기억하세요. 생명을 걸고 이 세상에 낳아주셨기 때문에 함께하지 못했어도, 온전한 사랑 주지 못했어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 작은 것이라도 기억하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길러주시고 기도로 낳아주시고 사랑으로 양육해 주신 어머니는 우리 존재 뿌리자 근원이 됩니다. 힘들 때 일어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한 생명을 잉태하여 출생하게 하신 모든 어머니의 기도와 사랑으로 우리가 바로 오늘 이 자리에 존재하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건국의 기초를 놓은 하나님의 사람 바로 사무엘은 바로 어머니의 사랑과 기도로 그 땅에 일어나게 되었고 민족의 지도자로 우뚝 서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와 사랑, 한나의 기도와 사랑은 오늘에 사는 모든 어머니의 기도와 사랑의 모델이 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를 향한 공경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이 시간 우리에게 기도와 사랑으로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바로 어머니의 은혜를 보답하는 일을 직접 보여주시며 가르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운명하실 때입니다. 죽기 직전이에요. 그런데 죽기 직전에 누구를 보느냐? 자신의 어머니를 봅니다. 자신을 잉태하여 육신의 몸으로 낳아주신 어머니 마리아를 눈으로 확인하고 제자에게 어머니를 부탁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한편으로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셨어요. 그렇지만 다른 한편으로 자신을 낳아주신 육신의 어머니께 지극한 효성을 보이신 사람의 아들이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처녀의 몸으로 자신을 잉태한 어머니의 수치와 수모를 잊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도 어머니의 헌신을, 사랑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유대 율법으로 보면 처녀가 잉태한다는 사실, 아이를 갖는다는 사실은 돌로 죽임을 당하는 일입니다. 매장당하는 일이에요. 희생당하는 일입니다. 공동체에서 쫓겨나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묵묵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감사와 찬송으로 예수님을 낳으신 것입니다. 바로 그 사실을, 예수님의 사랑과 헌신과 기도, 바로 어머니의 사랑과 헌신과 기도를 예수님이 잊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죽음 직전에 이르기까지 자신의 어머니를 잊지 않고 기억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도 육신의 어머니의 그 숭고한 사랑과 진리와 은혜를 잊지 않으셨다면 오늘을 살아간 우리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신 십자가에서도 예수님의 그 마음을 통하여, 행동을 통하여 어머니에 대한 공경과 효도를 직접 실천하셨습니다. 우리를 기도로 낳아주시고 사랑으로 길러주신 어머님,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이월달 어머니가 크게 다치시고 나서 어머니를 모시고 병원 일 보고 여러 가지 행정적인 일, 물질적인 일 행하다가 어, 깨닫게 된 사실은, 아, 부모님은 자녀를 너무 사랑하시는구나. 부끄러웠습니다. 어머니가 고관절이 부러지셨는데, 그래서 죽음의 사경에 계시다가 수술을 잘 받고 수혈을 세 번이나 하고 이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국으로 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어, 요양병원, 요양병원에 이제 모셨는데요. 그때 한 의사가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머니가 지금 이 뼈만 부러진 게 아닙니다. 검사를 해보니, 그리고 수술한 병원에서 엑스레이 찍은 걸 갖다가 내가 어, 관찰을 해보니 다른 곳도 부러진 곳이 있었는데 어머니가 잘 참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뼈가 붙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저한테 얘기를 주실 때, 아, 제가 고개를 못 들었어요. 부모가 그런 것입니다. 자녀에게 누가 될까봐, 자녀가 힘들어할까봐, 멀리 있는 자녀가 엄마가 아프다고 하면 또 자신의 직업과 일들을 다 내려놓고 오면 그 아들과 딸과 함께하는 가족들은 희생하기 때문에 자신은 아파도 자녀에게 알리지 않는 부모의 모성애가 있는 것입니다. 아, 정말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죄송하고 송구하고 창피하고 미안하고 그랬습니다. 아픈데 참는 거예요. 그래서 뼈가 자연적으로 붙었대요. 허리 있는데도 다른 뼈 있는데도 한 두세 군데가 그랬답니다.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그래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모가 그런 것 같아요. 가정이 가난해서 먹을 것이 없을 때 엄마는 밥을 해놓고 자녀들을 다 먹이면서 기뻐하는 어머니, 아버지의 모습, 희생하는 모습. 이제 우리 성도님들도 어연히 부모가 되셨습니다. 어머니, 아버지의 젊었을 때 나이가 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자녀들에게, 이웃들에게 사랑과 은혜와 하나님의 복음을 증언해야 될 하나님의 주인공들이 되었습니다. 사회가 너무나도 악해졌습니다. 사랑이 메말라갑니다. 옛날에는 문들이 없었잖아요. 동네에. 집들의 문들이 없어서 서로 왕래하며 그리고 먹을 것을 나눠주고 함께 사랑하고 도와주며 살았는데, 이제는 아파트다 여러 집들이 발전한다, 발전한 사회에 살다 보니 사랑이 메말랐고 오직 나, 오직 내 자녀, 오직 우리 가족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사회 속에 살아갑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어머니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사랑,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죽기까지 보여주셨던 그 사랑을 우리가 깨닫는다면 우리도 그 사랑에 힘입어 기도해주며 사랑하며 이왕이면 짧은 인생이 남아있는 우리의 삶 속에 더욱더 함께 사랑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도와주며 살기를 원합니다. 미워하는 걸 그치고 더욱더 사랑해주며 하나님의 뜻, 바로 어머니의 사랑과 그 은혜를 우리도 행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